Hi. 오늘은 시드니로 갑니다. 예이. 어제 잠을 잘 못 자가지고 피곤하네요. 다행이에요. 비행기에서 잘 잘 수 있을 것 같아서. 아무튼 저는 이제 오늘 시드니로 가고 거기서 사 박 오 일 동안 지내다가 다시 멜번으로 돌아오늘, 돌아올 <laughs> 예정입니다. 짐이 많아가지고 그냥 사 박 오 일 짐만 간단하게 가져가고 나머지는 언니 집에다 놓고 그렇게 가려고요. 어젯밤에 짐 싸고 뭐 하고 하는데 너무 힘들더라고요. 어제 되게 진짜 오랜만에 폭식을 해가지고 그렇게 많이 먹질 않았었는데 최근에 폭식을 하고 막 그래서 지금 막 배도 막 그래요. <laughs> 배도 불편하고. 아무튼 저는 이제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안녕.
Missus Kim, it's a reservation for four nights, two persons.
응?
Is it right?
One person.
One person?
Yeah.
I have two.
Okay. <laughs> 숙소 너무 좋은데요? 이렇게 소파도 있고 완전 큰 침대 있고 대박이다. 그리고 화장실, 아, 주방이 있어요. 아, 사실 뭘 해먹을지는 모르겠지만 여기 이렇게 주방도 있고 그 다음에 화장실. 와우, 아, 욕조 없는 게 아쉽다. 뭐 어쨌든 It's nice입니다. I am 행복이에요. <laughs> Hi. 수영장 가려고 나왔어요. 이게 오늘 아니면 날씨가 조금 떠, 기온이 떨어져서 꼭 오늘 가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재미나게 혼자 놀고 올 예정이랍니다. 멜번이랑 뭔가 비슷하면서 살짝 뭔가 달라서
이런 거 구경은 내일 하고 오늘은 날이 너무너무 좋다 보니 무조건적으로 비치를 가야 해. 마음 같아선 급한 마음에 택시를 타고 싶지만 그럴 수 없어. 사람이 되게 많네요. 비치가 맞는 줄 알았는데. 이 버스 타고 갑니다. 아, 대박이다. 빨리 가서 물놀이 해야지. 여기는 본다이비치. 여기는 아이스버그 수영장이에요. 저는 여기서 수영을 할 거랍니다. 딱 나오나? 딱 나와요? 배가 고프다요. 뒤에 바다 보여요? 야! 다 왔다. 포틀스. 음.
Hi, how can I help?
Hi, yeah. I wanna order first Heineken.
Heineken?
Big.
A big Heineken?
A big one.
Beautiful.
Yeah.
Just for you?
치킨 라구. Hi. Uh, what is menu? This menu?
That's the baked eggplant.
Okay. I want this one.
Yeah.
이거는 치킨 라구 파스타고, 어, 맛있겠다. 이거는 가지에 토마토 뭐 이런 거 올라간 것 같은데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음, 배부르겠지만 맛있게 먹겠습니다. Uh, can I get Parmigiano cheese? Thank you.
원래 가지를 안 좋아했었는데 어느 날부터 그냥 가지가 맛있더라고요. 어른이 됐나 봐. <laughs> 사실 뭐가 들어간지 모르고 그냥 사진 보고 맛있어 보여서 시킨 건데 뭐야, 이거 맛있어. 짜란. 짜란.
Awesome, thank you.
맛있을 것 같아. 어? 양념치킨. 뭐야, 소금 간을 너무 많이 했는데? 맛있어. 양념치킨 맛 나요. 소스에서. 근데 짜. 아이 짜. 혼자 너무 잘 놀아서 뿌듯해.
집으로 가는 길 옷 갈아입고 다시 나오려고요. 해지면 해지니까 너무 추워서. 물놀이가 대박이었지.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오랜만에 하는 물놀이가. 아, 물놀이 너무 재밌어. 좋아. 우와! 헐, 침대 너무 좋은데? 헐, 아, 좋다. 아. 지금 샴푸도 없고 물도 없고 그래서 무조건 마트를 가가지고 장을 봐야 합니다. 주변의 마트를 찾아봐야겠어요. 마트 고고싱.
추워서 후드 입고 나왔어요. <laughs> 와, 이거 챙겨가지고 오길 너무 잘했다. 해지니까 진짜 추워요. 오, 엄청 크다. 와인마트.
아우, 무거워. 우와. 아우, 무거워.
라면, 샴푸. 아, 힘들어. 너무 무겁. 무거워. 아,
아, 아, 소파 편해.
강제 여행이 시작되었다. 첫 번째로 간 곳은 호주에서 유명한 말레이시아 전문 음식점 마막이었다. 대표 메뉴인 나시고랭은 good!
소파에 앉아가지고 그대로 잠들었다가 지금 한, 한 시간 반 정도 자고서 일어났어요. 근데 자는 동안 소화가 다 됐나 봐. 배고파서 <laughs> 라면 끓여 먹으려고요. 근데 아, 졸려. 이불을 안 덮고 잤더니 좀 추워가지고 어, 이거 좀 방이 추워가지고 혹시 몰라서 저걸 켜봤는데 따뜻한 바람도 나오네요. 대박.
내가 석진 오빠 팬이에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석진 오빠가 에스엔에스 열심히 하잖아. 되게 감정적인 사진을 올리면서 그냥 아무 이유 없이 그냥 올렸음 그런 거야.
너무 맛있어.
근데 나는 오빠
근데 아니 그게 아니고 그 제시카 에이치오 시절에 내가 너무 제시가 너무 귀엽고 어.
맛있다.
애기가.